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알렉산더 맥퀸 오버사이즈드 스니커즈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화이트와 네이비 조합이 정말 세련되게 디자인되어 있어. 신었을 때 착용감도 완전 편하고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서 매일 신고 싶어지는 느낌. 이 스니커 완전 클래식하면서도 트렌디해. 친구들한테 자랑할 거 생각하니 벌써부터 신나네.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명품 알렉산더 맥퀸 스니커즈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화이트 계열의 깔끔한 디자인으로 사계절 내내 신기에도 완전 좋더라고. 가죽과 스웨이드 조합으로 고급스럽고 러버 솔 덕분에 착화감이 짱 편해. 이건 진짜 스타일 살리기에 제격이야. 어떤 옷에도 잘 어울려서 데일리 룩으로도 추천해. 그리고 이 가격에 이런 퀄리티라니 믿을 수가 없네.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알렉산더 맥퀸의 transparent 오버솔 남성 스니커즈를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 신발 디자인이 정말 멋지고 세련됐어. 블랙 계열로 어떤 옷에도 찰떡으로 어울리니까 스타일링 걱정 끝. 사계절 내내 신기 좋고 편안함은 기본이야. 발을 감싸는 느낌도 아주 좋아서 하루 종일 신어도 아프지 않아. 정말 패션의 완성은 발끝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줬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